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는 해년마다 선거 때마다 나오는 단골 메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선거에 출마하는 사람들이 이것만 계속 우려먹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민들 입장에서는 희망 고문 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광주에 와서 타운 홀 미팅 할 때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뭔가 대통령의 약속이라고 해서 얻어낼 수 있었던 것은 딱 한 가지, 군공항 이전 TF를 구성하겠다라는 것이었잖아요. 국가 차원에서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우리가 만약에 군공항 이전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문제를 그 타운 홀 미팅 자리에 끌고 나왔다고 하면 그 대통령으로부터 약속받을 수 있던 실질적인 혜택은 훨씬 달라졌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뼈 아플 정도로 사실은 좀 받아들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뭘 생각을 해야지, 그냥 아픈 현실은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막연하게 희망과 기대에만 부풀어서 계속 그 고문만 당하고 있는 이런 현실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간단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타운 홀 미팅에서 무안 군수가 광주시에서 1조 원을 주겠다고 했는데 그걸 못 믿겠다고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무안 군이 1순위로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다 해결된다. 내가 대장동 해봐서 아는데 그렇게 해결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1조 원을 그 무안에 지원해 줄 수 있는 이런 여력이 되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음. 광주가 빚이 제일 많을 건데. 빚,
그 땅에서 50조에서 100조의 수익이 나오려면 그 토지를 개발을 해가지고 그걸 택지로 공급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음. 네. 광주 사람들 더 비싼 데 들어가서 살아라 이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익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첫 번째가 택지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상업단지일 것이고, 그 다음에 제일 수익성이 떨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 산업단지거든요.
아파트. 예. 음.
근데 이 군공항 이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이야기는 뭐냐면, 광주 군공항을 내보내고 그 자리에 산업단지를 유치하자고 그래요. 그럼 그 군공항 부지를 개발을 해서 산업단지를 만들어가지고 100조 이상의 이익을, 개발 이익을 창출해낼 수 있냐? 불가능하다는 거죠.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그 정도의, 그러니까 무안에다 1조를 지원해주고 또 그 국가에서 아무리 자금을 많이 끌어온다 한들 군공항 개발 이익금으로 그 무안에다가 군공항을 새로 지어줘야 되잖아요.
네네.
거기에 일정 부분을 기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그 자리에 결국은 아파트밖에 들어설 것이 없어요.
그쵸.
그 정도의 개발 이익을 마련하려면 아파트를 몇 세대를 지어야 되느냐? 이건 뭐 한 10만 세대를 지어도 부족할 거요. 그러니까
부족하네. 얼른 계산해봐도.
수완지구보다 한 두세 배 큰 단지를 만들어야 그 정도의 개발 이익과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데, 지금 오늘 아침에만 해도 저 전화를 세 통 받았습니다. 여기 저 LG 아파트 여기 운암동에 지금 자기 입주 안 되는 거 뭐 특별 분양하고 있다.
아, 자이. 우남 자이. 예.
회사 보유금 특별히 방출하고 있다.
음.
아, 정말 지겨울 정도로 전화 들어오잖아요.
그쵸.
지금 이사 가려고 동네 분들 아파트 내놓으면 지금 2년 동안 아예 거래가 없답니다.
사실이에요. 주변에서 많이 듣고 있죠.
이쪽에 뭐 46평짜리 예전에 7억에 거래되던 게 지금 5억대 후반에 내놔도, 그러니까 1억을 깎아서 내놔도 매매가 안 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광주의 아파트 단지들의 미분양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광주 시민 입장에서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쵸. 음,
광주 군공항을 내보내고 또 민간 군공항을 다 쓸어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뭔가를 새로 지었을 때 설사 우리가 여기에다 택지를 개발하지 않고 정말 그 국비를 전액 다 지원받아가지고 한다 한들, 한다 한들 지금 군공항이나 국제공항보다 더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음, 음, 음. 답 없지?
그러면 거기다 산업단지를 짓는다 치자고요. 가령 AI나 뭐 첨단 산업단지를 짓는다고 칠 때, 예전에 타운홀 미팅에서 이재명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산업단지만 유치해주면 거기 다 분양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그 지자체장들이 <laughs> 대답을 얼버무려가지고 무능력하다고 아주 시민들로부터 지탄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그 자리에다 산업단지를 넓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그게 저절로 그냥 산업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심시티만 했나 봐. 땅 터 잡아놓으면 알아서 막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럴 수가 없지.
그러니까 산업이 들어오려면 일단 기업 입장에서 볼 때 세제 혜택이라든가 또는 토지를 무상으로 쓸 수 있는 어떤 혜택이라든가 뭐 그 AI 그 실증 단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뭐 광주시에서 현재 하고 있는 그런 조건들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교통이 얼마나 편리하냐, 또 그 이 산업단지에서 일하실 분들이 얼마만큼의 문화적인 혜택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도시냐, 그러니까 도시로서의 인프라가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말고도 결정된다는 것이죠.
음,
또 하나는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물류를 해야 되잖아요. 수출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려면 사람들이 오가기 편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공항이 필수죠. 응?
아니, 그래서 빨리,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저 광천터미널 근처에 가는데 거기에 현수막이 이렇게 붙었더라고요. 크게. 김해? 그러니까 광천터미널에서 김해공항 직행버스를 개통했다고 이제 이거 이용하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요. 그거 타도 어차피 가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무안에 지금 국제선이 지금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쵸. 네.
무안의 국제선 기능이 지금 중지되어 있으니까 그 수요를 김해로 이렇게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우리 우선적으로 광주가 해야 될 일은 지금 무안의 그 제주공항 참사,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서 지금 국제선 기능이 일시 중지되어 있단 말이죠.
네.
근데 이게 언제 부활될지 몰라요. 또다시 그런 사고가 나서는 안 된다는, 그러니까 버드 스트라이크가 일어나지 않는 완벽한 상황을 만들어줘야 이게 재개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유족들과의 그 협의 문제도 있고 또 사건의 실체를 완벽하게 조사하는 문제도 있고, 그래서 언제 이게 개항될지도 모르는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그 무안공항에 중지되고 있는 국제선 기능을 광주공항으로 가져오는 것부터 일단 시작하자는 거죠. 그래서 광주공항에서 국제선을 한번 띄워보면 시민들이 이것의 편리함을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원래 있었던 건데.
원래 있었던 거를 지금 무안으로 가지고 죽도밥도 아니게 됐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광주 제가 살면서 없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면 도청이 맨 처음에 없어졌죠.
도청도 무안으로 갔죠. 예.
예, 도청도 무안으로 갔는데 막상 도청이 새로 생긴 그 도시에 가보면 그냥 그 활력이 있는 것도 아니야, 사실은. 오히려 광주 동구의 어떤 그 멀쩡한 상권만 무너지고 삶의 어떤 질 떨어지고 뭐 슬럼화 돼버리는 부분도 있고, 광주역을 갔다가 또 멀쩡하게 있는데 송정역으로 다 옮겨놓더니 그쪽 북구 쪽이 또 슬럼화 되고 무너지고 살기 힘든 곳이 돼버리고, 희한하게 광주의 정치라는 것들이 자꾸 있는 것들을 없애는 쪽으로 하더라고요. 그걸 또 이제 시민분들은 그 결과에 대해서 이제 좋게만 이렇게 홍보가 되다 보니까 좋을 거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무안공항으로 광주공항을 옮기고 뭐 군공항을 옮기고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도청 꼴 난다. 또 그나마 멀쩡하게 있던 거 하나, 광주의 경제의 하나의 축이 또 사라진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말고 정확한 지적이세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내보내야 될 것들이 분명히 있긴 있죠.
음,
이번에 금호타이어 화재에서도 보면 그 금호타이어라는 그 생산 공장이 그 주거지역에 있다 보니까 그런 어떤 화재가 났을 때 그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건 좀 그 외곽의 산업단지로 보내는 게 맞죠.
음.
그러나 이런 공항이랄지 또 어떤 쇼핑몰이랄지 또는 그 행정 건설할지 이런 그 좀 굴뚝 없는 공장에 해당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못 내보내서 안달하는 이런 것은 우리가 좀 전략적으로 큰 실패 아닌가.
지금
사실 무안은요, 무안 국민들의 반대가 너무 심하잖아요.
엄청나던데?
그러니까 그 국민들의 반대가 그렇게 심한데 반대하는 사람들한테 억지로 그냥 돈 줄 테니까 해라 해라, 이건 아닌 것이죠. 그리고 무안이 지금 도청도 불이 가 있고 남악 신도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안은 지금 꾸준히 적게나마 인구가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죠.
도시가 확장되고 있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그 옆에 공단도 잘 되고 있고, 조선업들이 호황이어가지고.
근데 그렇죠. 또 목포가 또 더 개발될 여지도 있고 그 영암 3호 공업단지 쪽으로도 발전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확장 가능성이 있는 도시에다가 그 군공항이라고 하는 기피시설을 억지로 밀어넣는 것은 저는 옳지 못하다고 보고요.
그렇죠. 그러면 또 새롭게 그쪽에 민원이 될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나중에 민원이 아니라 지금 당장도 국민들은 아주 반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봤으니까.
그 타운홀 미팅에서는 할 수 있다 이랬지만 곧장 돌아서서 며칠 만에 다시 대통령실에다 무안에서는 군공항 받을 의사가 없다. 이렇게 바로 의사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나타나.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시간을 두면 이제 어디 저 고흥 우주 산업단지 이런 데 있으니까 지금 함평에서도 그 소멸도시가 예정돼 있으니까 뭐 군공항을 유치하겠다 뭐 이런 자발적인 움직임들이 생겼잖아요.
음,
그러니까 군공항 이전에 대한 그 소도시들의, 그 지방 도시들의 그 자발적인 유치 움직임, 이런 게 함평이랄지 고흥이랄지 장흥이랄지 다른 지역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억지로 싫다는 데 가서 막 억지로 밀고 들어갈 게 아니라 그런 자발적인 움직임이 생길 수 있도록 조건만 만들어주면서 긴 호흡으로 보자는 거죠.
음,
지금 당장 결정해도 아무리 빨라도 10년이고 늦으면 20년 걸린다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한 걸음 늦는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거 아니니까 우리가 조건만 딱 형성해주고 기다리자는 거죠. 한 1년 기다리면 유치하겠다는 지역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러면, 그렇죠.
그럼 그때 군공항은 이전 플랜을 세우고 그 대신에 지금 그 광주공항은 국제선을 재유치하고 그러면서 그 국제선들도 좀 더 시민들의 편의에 맞게 더 편도 늘려가지고 또 확장도 더 하고 뭐 이런 쪽으로 나가는 게 실리에 맞다.
광주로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이유는 광주가 교육의 중심이었고 교통의 중심이었어요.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을 한번 가려면 함평 사람들은 일단 광주로 와서 광주에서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을 갔어야 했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광주의 발전 전략은 앞으로도 여기가 교통과 또 문화와 교육의 중심 도시여야지 되는 거예요.
교육.
제조업들은 주변 도시로 보내면 됩니다. 함평에 산업단지도 있고 그 주변에다가 목포도 있고 여수도 있고 그쪽에서 산업들을 많이 키우되 광주가 그들의 소비를 빨아들이는 어떤 구심점 역할을 해줘야 되죠.
순천과 비슷하게.
그러니까 저희가 그 복합 쇼핑몰 유치를 꾸준히 이야기해왔던 이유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주는 소비도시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소비가 미덕인 사회란 말이에요, 이제는. 그러니까 광주로 이 전남 사람들, 전북 사람들, 이쪽 사람들이 모여서 소비를 하게 되면 광주는 확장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지금 광주에서 뭐 제대로 된 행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도, 국제적인 행사를 해보고 싶어도 호텔이 없어가지고 행사를 유치를 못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겨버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광주에 그나마 있는 그러면 이 국제공항까지 지금 무안에다 줘버린 상태에서 이제 지금 있는 국내선도 이제 다 줘버리자. 거기에다 무슨 산업단지를 만들자. 이게 과연 옳냐는 거죠. 앞으로 발전해 나가려면 관광과 문화를 키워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 광주를 우리가 문화수도라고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사람들 즐기는 도시.
그러니까 문화수도가 되려면 교통이 발달을 해 있어야 되잖아요. 국제공항도 없이, 공항도조차도 없이 어떻게 문화 중심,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가 될 것인가. 저기 무안으로 갔다가 무안에서 일로 오라고 할 것인가. 이런 거. 광주에서 와서 광주에서 구경하고 광주에서 일도 치르고 광주에서 숙박을 하면서 무안도 가고 순천도 가고 여수도 가고 이러면 편하고 좋잖아요.
그게 사실 원래 광주였어요.
그러니까 그 기능으로 가야 됩니다.
네.
심지어 전북 사람들, 전주 사람들, 익산 사람들 이분들도 광주로 오시게 만들어야 돼요. 왜? 쇼핑을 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화 행사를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뮤지컬을 보려면 광주에 오고 이렇게 돼야지. 그러니까 광주는 호남의 수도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광주를 호남의 수도로 만들기 위한 이런 큰 꿈을 가지고 도시를 그려나가야지. 공항 내보내고 거기에다 공장 짓자, 공항 내보내고 거기에다 아파트 짓자, 이래가지고 되겠냔 말입니다.
주장이 아닌 이런 이야기들을 실체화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지금 혼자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운동을 시민 운동이라고 거창히 말하기 좀 그렇지만 운동을 혼자 하고 계시는데 과연 어떤 형태로 하면은 이 말도 안 되는 논쟁을 좀 빠르게 소멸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시민들은요, 일단 누가 여론을 끌고 나가느냐, 어떤 이야기를 들었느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가도 공항은 이전해야 된다고 하고, 저기를 가도 공항은 이전해야 된다고 하고, 강기정이가 나와도 공항은 이전하자고 하고, 이재명이가 나와도 공항은 이전하자고 하고, 국회의원 아무개가 나와도 공항 이전하자고 하고. 그러니까 매번 공항을 이전해야 된다는 소리만 들으니까 시민들은 공항 이전이 최선이로구나, 이렇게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저 같은 목소리, 지금 왜 꼭 공항을 이전해야 되느냐, 공항 이전하고 그 자리에다 뭐 집어넣을 거냐, 오히려 공항을 키우고 국제선을 늘려서 광주 사람들 편리하게 이용하게 만들자, 이런 이야기는 뭐 어디 뉴스에도 안 나오고 여론이 되고 있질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최근에 광주 뉴스라고 해봐야 부동산 뉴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뭐 저희 같은 소수의 목소리고 작은 목소리지만 이걸 이제 시민들에게 좀 널리 알려야겠어요. 그래서 뭐 오늘처럼 이렇게 유튜브를 이용해서 불과 몇 분이 시청하시건 이제 저 같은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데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네. 네네.
또 하나는 이제 그 저희가 복합 쇼핑몰 처음에 추진할 때 완전 이건 소수 의견이었습니다.
그때가 몇 년도였죠?
2021년도죠.
21년도 벌써 4년, 4년, 5년째 들어가네.
21년도에 저희가 복합 쇼핑몰 유치 단체를 만들었을 때 그때만 하더라도 지역 언론에서 다뤄주질 않았어요.
네. 음,
심지어 복합 쇼핑몰 찬반 논쟁을 하자라고 그때 그 공중파에서 저한테 제안이 들어왔는데 좋다, 언제든지 나가겠다고 했는데 상대편에서 거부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찬반이니까 나는 복합쇼핑몰 유치하자는 찬성의 입장으로 나가면 반대하는 입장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반대하는 입장이 공연히 이거 여론화되니까 우리는 여론화할 필요 없다 해가지고 아 그렇죠.
음. 아예 그냥 목소리를 죽여버리겠다.
그래가지고 토론이 날짜까지 잡혔다가 토론에 못 나간 경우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근데 예, 그런데 그게 이제 어떻게 해서 여론화 됐냐면 저희가 뭐 단체를 만들었고 그다음에 서명운동을 했고 이 서명운동을 한 것을 가지고 당시 이용섭 시장을 찾아갔어요.
그런 또 경우도 있었네.
이용섭 시장이 직접 만나주진 않았고 부시장을 만나가지고 서명용지를 전달하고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지역 언론에 보도가 되고 그러니까 지역 청년들은 야, 복합 쇼핑몰 유치하잖아 이런 말들이 있구나 하면서 환호하면서 우리한테 그때 한 1,000명 이상이 저희가 단톡방 만들어 놓으니까 막 들어왔거든요. 그런 뉴스를 보면서. 그러니까 그런 이슈를 만들어 놨는데 당시에 이제 대통령 선거 기간하고 겹치니까 윤석열이가 저기 저 송정 매일시장에 와가지고 다른 동네 다 있는 복합 쇼핑몰이 왜 광주에는 없냐? 사실 이제 전통시장에 가가지고 왜 복합 쇼핑몰 없냐 뜬금없는 얘기를 하긴 했죠. 좀 때와 장소가 맞진 않았지만 당시에 그 청년들과 광주 시민들의 그 밑바닥 여론이 그걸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큰 이슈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소수 의견이었던 복합 쇼핑몰 유치가 다수 의견이 됐고 지금은 여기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게 됐잖아요.
그렇죠. 이제 오히려 목소리가 죽어버렸죠. 현실이 또 바뀌었어.
그래서 저는 광주 공항 문제도 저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봐요. 지금은 공항 이전에 반대한다는 목소리가 너무 이상하고 특별하게 들리겠지만 이제 이것으로 여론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면 이게 또 다수 의견이 되고 공항을 이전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 왜 그 좋은 광주공항을 무안으로 못 줘서 그것도 1조씩이나 줘가지고 못 벌어서 난리냐. 대통령까지 광주에다 불러다 놓고 고작 한다는 소리가 군공항 이전 좀 시켜주십시오. 그럼 군공항 이전하면 그 자리에서 도대체 뭘 해서 광주 사람들 뭘 먹고 살 텐데. 제주도도 이제는 광주에서 못 가게 만들어 놓는 게 도대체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 옳은 것이냐.
음,
이런 여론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중국인들이 그 광주공항을 통해서 쇼핑하러 오는 케이스가 굉장히 높을 거예요.
예. 그쵸, 그쵸. 많죠.
중국 사람들 한국 화장품이라고 하면 사죽을 못 쓰잖아요.
음,
제가 최근에 그 지역 내 소상공인 광주 경영자 과정 뭐 이런 거를 같이 한번 들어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광주에서 창업을 해가지고 좀 성공한 케이스로 그 화장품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많아요.
네.
예, 온라인 몰 해가지고 성공한 사례가 광주가 옷하고 화장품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지역에서 좀 특별하게 제조된 그런 화장품들이 그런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도 어떤 대형 쇼핑몰은 있어야 될 것이고, 또 이런 대형 쇼핑몰에 뭐 일본인이 됐건 중국인이 됐건 동남아인들이 됐건 오갈 수 있는 이런 광주공항은, 국제공항은 필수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 산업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이런 이 공항을 왜 무안으로 <laughs> 못 보내서 다들 이 난리인지, 예, 참 안타깝습니다.
어, 어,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 광주 행정과 광주 정치권과 광주 시민들의 의식이 바뀌어야 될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우리 스스로 광주의 장점을 키우고 뭔가를 만들어서 이걸로 벌어먹고 자손들에게 물려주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냥 정부에다가 손 벌려가지고 위에서 뭘 따내와서 이걸로 어떻게 나눠먹고 살자, 이런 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안 되죠. 자생력을 갖춰야지.
그러니까 정부 예산만 따오거나 정부 지원만 받거나, 그러니까 ACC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엄청난 예산을 따와서 지어만 놨지, 그게 우리 시민들의 삶과 직접적인 어떤 연관성이나 이런 걸 갖지를 못해버리잖아요.
그렇죠. 예.
삶의 질을 개선하는데 또는 광주의 산업을 확장하는데 큰 기여를 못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자생력을 가지고 있고 우리 스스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을 때 정부의 지원 사업으로 또는 정부가 뭔가를 하나 줬을 때 이것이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것이, 우리 스스로는 하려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뭘 하나 이렇게 딱 던져주면 이거는 그냥 자기들끼리 나눠 먹는, 서로 아웅다웅 그냥 개벽다구 하나 던져주니 그걸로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것밖에 안 돼서 이권, 그 사이다 5.18 단체들이나 뭐 이권 단체들 간에 서로 이권을 가지고 아웅다웅 싸움질이나 하는 이런 것이 돼버리잖아요.
음, 음.
도청 복원 사업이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제 더 이상 시민들이 정치인들의 어떤 그 희망 고문의 대상으로 남아 있어서는 안 될 것 같고, 이제는 우리 시민들 스스로 우리 지역의 의제를 찾아서 이것들을 하나씩 이슈화 시켜가지고 정치인들을 압박해서 우리 것으로 만들어가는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음, 음. 시민사회운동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정치권에 들어가 봐서 일도 해봤지만은 막상 거기에 들어가면 우리가 당면 과제를 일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권력 투쟁에 몰입이 돼요. 사람이 이용되고. 희한하더라고. 이 시민들하고 격리가 돼버려요. 그 안에 뭐 당권 싸움 막 이런 거에 선거 공천 싸움에 매몰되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회를 바꾸는 것은 그래도 좀 시간이 좀 되시고 하시는 분들이 좀 모이셔가지고 그 지역에 본인이 그 지역의 시민이니까 자기 목소리를 내주시면 그게 이 사회를 바꿔가는 거지 정치가 할 수는 없다. 정치는 그런 걸 듣고 선택을 해줄 수 있겠지만 정치가 앞에 나가가지고 그걸 하지 못하더라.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제 탈정치했죠. 탈정치. 아, 이게 중요한데,
정치가 중요합니다. 근데 광주에서는 이 소수 의견이 절대로 이제 존중받지 못하고 대접받지 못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죠.
예.
아까 시장님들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과거 이용섭 시장 같은 경우 빛의 타워나 뭐 5.18 타워 같은 그런 공약을 한번 냈다가 여론에서 좀 안 좋으면 바로 수그려 버렸거든요.
예, 뭐 한 달 만에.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 주변이 시의회, 의회도 다 운동권 출신 민주당 정치인들이고, 주변 시민단체, 광주에 있다는 시민단체도 또 다 운동권 출신 그 그런 몇몇 단체들이고, 그러니까 이 여론이 다 한 가지예요.
네. 뭐, 1부 리그, 2부 리그 이런 느낌이죠.
한 가지 세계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이 무슨 시대착오적인 개발론이다. 이래버리면 바로 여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나 반대 논리가 성립 자체를 안 해버리고 제시 자체를 못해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 행정의 달인 시장이 이런 거 필요하다고 내세웠다가도 모든 여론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바로 수그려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파고들고 파고들어서 시장이 되신 분이 지금 강기정 시장이에요. 강기정 이분은 뭐 그 과거 국회 때 깡패 이미지도 있고 막 그 좀 괴상스러운 이런 행동을 해서 시민들에게 안 좋은 인상은 있었지만, 강기정 시장이 후보 시절에 했던 가장 인상적인 말이 뭐였냐면, 이용섭 시장이 시장님 되셔가지고 된 것도 없고 안 된 것도 없다.
음.
이것이 시민 여론이다. 정확하게 짚었거든요.
잘 잡았네요, 구도를. 예.
그럼 강기정의 특징은 뭐냐? 몽니거든요. 몽니도 있고 깡다구도 있고 뭔가 좀 해낼 것 같은 이런 이미지를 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현직 시장을 물리치고 강기정이 시장이 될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제 1년 앞두고 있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래도 복합 쇼핑몰 추진하고 한 첫 해 한 2년 동안은 열심히 자기 의지대로 이 시정을 끌고 나가시더니 최근에 보면 굉장히 또 시의회와 시민단체에 끌려가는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네네.
가령 호남고속도로 문제, 확장 문제 있잖아요.
음.
호남고속도로 확장 문제에 대해서 시민들의 여론은 무조건 해라, 무조건 해라 이런 거잖아요. 근데 원래 시의 입장은 뭐냐면 이게 그 시비로 추진하기에는 너무 무리한 부담이었다. 원래 하기로 했던 금액보다 너무 많이 금액이 커져서 이거는 고속도로 사업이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가 100% 해야지 시비를 여기다 절반까지 넣어버리면 광주시 재정 마비된다. 이것이 광주시의 주장이었거든요.
그 맞는 주장인 것 같은데, 그것은?
그랬으면 그러니까요. 이 주장을 끝까지 밀고 나가야죠.
예, 예.
근데 시민 그 여론이 그 고속도로 확장 왜 못하고 있냐, 왜 예산 깎이고 있냐 이렇게 나오니까 바로 깨갱. 그래가지고 갑자기 무슨 저 토론회 만들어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이랬잖아요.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강기정이 같이 뚝심 있고 뭐 추진력 있는 이런 시장의 주변에 이들을 포진하고 있는 여론층이라고 하는 것은 시의회이고 또 시민단체이고, 그리고 그나마 우리 광주시민회의 같은 시민단체가 좀 광주의 발전과 개발을 이렇게 좀 자극하는 이런 논평이나 뭐 성명서를 내주고는 있지만 이게 이용섭 때하고는 달라진 거죠.
그쵸.
그래서 조금 더 힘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전부 다 이렇게 비판적인 그 여론들만 옆에 있으니까 강기정 시장도 여기에 쓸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 이제 내년에 또 선거해야 되니까 뭐 민주당 내 경선에서 통과하지 못하면 바로 아웃이니까 어쩔 수 없이 민주당 그 코어 지지층들의 여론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지금 우리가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외에 무소속이나 타당 출신을 당선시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 그 전 단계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렇게 민주당의 민주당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 중에 다른 색깔, 광주의 발전을 좀 더 추구하고 뭐 대동 뭐 이런 거 말고 언제까지 그냥 80년대에 매몰돼서 너희들은 희생하고 살아라 이런 류의, 좀 과장하자면 이런 류의 세력과는 좀 차별되는 정의 담론으로부터 좀 벗어나서 나부터 먹고 살자, 우리 시민들이 먹고 사는 게 우선이다, 이런 어떤 실리적이고 실질적인 주장을 하는 이런 세력들이 여론을 만들어 가자는 거죠.
예, 예. 음,
하나의 여론층을 형성하고 하나의 단체를 형성하고. 그래서 제가 광주 시민회의를 하면서 우리 단체의 운영위원으로 좀 참가해 주세요라고 많이들 요청을 드렸어요. 근데 단체 톡방이나 무슨 SNS 상에서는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도 막상 단체에 참여해서 우리 두 달에 한 번만 회의하고 수시로 카톡하면서 뭔가를 좀 해보자 그러면 다 발을 뒤로 빼시더라고요.
그거 뭐, 많이 봤죠. 여러 군데에서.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그러니까 영원한 루저로서 뒤에서 뒷담화나 하는 이런 그 패배주의자로 우리 시민들이 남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앞장서서 광주의 여론을 리드해 나가는 새로운 여론 주도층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음, 음, 그쵸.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온 거고, 예, 느닷없이 왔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laughs> 아, 예.
많이 계획된 것도 아니고.